우리에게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갈등들이 있어요. 11조 누가 그거 가지고 고민을 해요. 하나님이 있으니까 너무 미안하고 해야 되는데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. 주일성수, 세상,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갈등도 안 해요. 교회 안에 있는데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그런 갈등 안 해요. 근데 예수님이 있어서 그런 얘기를 들을 때 그래 해야지라고 도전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술 먹는 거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은 <laughs> 갈등 안 해. 마시라 그래 그냥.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 안에는 신앙 양심이 있어요. 한국교회와 하나님 사이에 약속한 것이 무엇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갈등이 돼요. 여러분들 마음속에 사람을 미워하잖아요. 갈등이 돼요. 왜냐하면 미워하는 것은 살인이라 그랬기 때문에. 하나님이 계셔서 그래요. 여러분 지키든지 안 지키든지 여러분들 안에 갈등이 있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계시다는 증거가 되어집니다. 저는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이 계셔서 여러분들의 양심에 고동하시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.